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이 신청인은 임차 보증금이 2억 5천만 원인데 해당 주택이 경매되어 임차 보증금을 회수하지 못한 금액이 확정되면 신청이 쉽습니다. 그런데 경매되지 않고 있고 임차 보증금 2억 5천을 청산가치에 반영하면 458만 원을 60개월 변제해야 합니다. 소득이 165만 원 정도인데 변제금이 458만 원이면 변제 수행 가능성이 없어 기각이 됩니다. 이 임차보증금 2억 5천을 전세 사기 피해자 확인을 받고 청산가치에서 제외하여 변제금 32만 원으로 개시 결정된 사례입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대전광역시 서구에서 거주하는 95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서대전세무서, 창원세무서, 건강보험공단, 도이치파이낸셜, 한국장학재단, 하나카드, 현대카드, 삼성카드, 하나은행, K뱅크, 신한카드, OK저축은행, 서민금융진흥원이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3억 5,998만 3,094원이며 이자 1,108만 9,760원, 합계 3억 7,107만 2,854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102만 8,386원이 있지만 예금은 185만원까지 공제를 하여 청산가치에 반영하지 않습니다. 보험의 해지 환급금 224만 8,623원에서 공제금액 150만원을 제외한 74만 8,623원이 청산가치입니다. 자동차 후 환가 예상액보다 피담보 채무액이 더 많아서 청산가치에 0원이 반영됩니다. 임차보증금 2억 5천만 원이 있지만 전세 사기 피해를 주장해서 청산가치에 0원을 반영시켰습니다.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74만 8,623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급여소득자로 신청 시 1개월을 근무하였고 아직 미혼이라 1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대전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홀로 거주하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전세 사기 피해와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165만 8,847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133만 7,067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32만 1,780원을 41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4%입니다.